응? 우와! 어, 뭐, 뭐야? 그래서 와!
감사합니다.
입에 버려! 어우, 뽀킹. 아, 뽀킹. 아, 똥 아니야. 똥 먹은 게 아니라니까. <laughs> 만득이 똥을 왜 먹어, 내가. 어, 오, 뽀킹 인생. 아니, 똥, 똥 아니라. 아, 더러워 죽겠네. 방송 중에 똥을 왜 먹어. 아니, 근데 분위기 똥먹방이야. 나와 이상한 사람들. 아, 똥 아니야. 똥 먹은 게 아니라니까. 만득이 똥을 왜 먹어, 내가. 어, 오, 뽀킹 인생. 아니, 똥, 똥 아니라. 아, 더러워 죽겠네. 방송 중에 똥을 왜 먹어.
그럼 방송 아닐 때는 드세요?
아니, 방송하려면 먹, 아, 먹는데. 근데 안 먹어. 진짜 똥은 안 먹어요. 미안한데. 그러니까 궁금은 한 적이 있었어, 한때. 그렇다고 사람이 먹을 거는 좀 아닌 것 같은 거야. 아니, 왜냐면은 내가 그 고민을 했던 게 루아 커피란 게 있잖아.
방송 아닐 때는 먹는다고?
아니, 근데 진짜로 이건 있어. 루아 커피라는 게 있으니까 먹을 수는 있어.
에몽이형 몽하.
어떻게 세척까지 하면은. 근데 아, 씨발 더러워 죽겠네. 그만 말할래.
응, 니 탈모.
아이, <laughs>
뭘 니 탈모요? 몽님, 마루에몽님 한 글자? 마루 마루에몽님은 형. <laughs> 그래요.
야, 형이었어.
형이라 불리시죠.
와, 대머리일 거라 생각했는데 대머리 아닌 건 고마운데 형?
강한 형, 센 형.
아, 그지 같은 인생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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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차라리 똥이었으면 기분 덜 나빠. 어이없네 이러고 마는데. <laughs> 어이없어. 아, 왜 다 날 방해하는 거야?
고운 꽃 한 송이 숨어 있었네. 그대 같은 사람 보질 못했네. 햇빛에 가려진 저 그늘 속에서 생명꽃 피었네. 내가 마음 바쳐 사랑할 수 있도록 그대 줄기 위에 한 몸 되어서.